네, 시작했고 제가 흑입니다. 손목도 화점 두고요. 아, 거기 걸칠게요. 붙이고요. 저 치겠죠? 다시 치겠죠? 다시 안 치나? 다른 수가 있나? 아, 그런 수가 있어요, 형? 아, 적극적이네. 뭔가 숨겨둔 비책이 있나 보네. 아이고, 이 형 봐라. 응? 이 형 봐라. 아, 여기 두고. 두고, 여기 두고, 형. 끼잖아, 형. 아, 씌우고, 형. 아, 씌우고. 에이, 또 왜 그래, 또, 이 형이. 예, 이렇게. 잘 두네, 형. 아이, 또 그런 수가 있어요, 형? 뛰고. 나오겠지. 들여다보고. 나오겠지. 아이, 또, 씨. 그런 수가 있습니까, 형? 들여다보고. 그잖아, 형. 그 정도 해놓고. 그래요. 나갈게요, 형. 아, 괜찮죠? 그걸 들여다본다고, 형? 있고. 나가야지. 이거 나가야지, 형. 형, 이걸 안 나간다고, 형? 아, 있다, 씨. 왜 이걸 안 나가는 거야, 형? 재미없잖아. 씨. 야, 또 그거 째는 수가 있나? 그 째는 수가 있어요? 째는 수가 있습니까? 아, 나 그러면 이런 수가 있습니다. 이런 수가. 이런 수가 있고.
막아주고, 우선 막아주고, 형. 나오면은. 괜찮지? 나오면 괜찮죠. 아, 문제 없는 거지? 아, 문제 없는 거지. 형. 괜찮아요. 이게 괜찮은 건가, 형? 괜찮은 거예요, 이거? 젖히면, 맞고 젖히면은. 젖히고, 막으면 다 젖히나? 괜찮나? 이거 안 다치겠지? 예. 젖히고 막고. 예, 막어. 씨. 괜찮아? 두고, 형. 형 두고. 형 두고. 괜찮아, 형. 들은 거잖아, 형. 이렇게. 아, 그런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야? 거기에. 예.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형? 형 어떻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거기 이으면 되는 거야, 형? 그 실합니까, 형? 그 이으면 되는 겁니까, 형? 왜 거길 이었지? 왜 거길 이었을까? 물어봐도 됩니까, 형? 잘 두네, 형. 잘 둬. 포기했죠? 잘 둬. 잘 두네.
따고. 잘 둔단 말이지. 잘 둬, 형. 잘 두는 것 같아. 응? 전혀 꿀림이 없잖아, 이 형이. 뭔가 내공이 있어, 이 형이. 잘 끝까지 그냥 방심하면 안 돼. 이 형은 그런 게 있어, 이 형. 어디, 그 다음에 어디요, 형? 형, 그 다음에 어디? 들어오나? 이거 잡으러 들어오나, 형? 어떻게, 형? 끼잖아, 형. 여기서 집 만들어야지, 형. 3참에 두고. 끼잖아. 넓잖아, 여기. 여기만 다 차지해도 뭐 크잖아, 형. 응? 그런 거 아니겠어요, 형? 근데 이거 몇 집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열세, 14개 잡혔네? 그럼 28집. 아, 뿌듯하다. 둘 데가 없나요, 형? 둘 데 많은 것 같은데, 내 생각. 이거 다 잡으면 되잖아, 이거. 얘 다가와갖고. 이잖아. 형, 충분히 할 수 있어, 형. 응? 옛날에 많이 해봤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잡는 거야. 일도 아니잖아. 다 형 그렇게? 아이, 좋아, 형. 그런 정신 좋아, 형. 끼잖아, 형. 그런 정신 괜찮잖아, 형. 끼잖아, 형. 아, 잘 두네, 형. 응? 뭔가 있어, 형이. 끼잖아, 형. 끼잖아, 형. 왜 그래, 형. 잘 알면서 왜 그래, 형. 아, 잘 알면서 왜 그러세요. 두 개, 여기 두 개지, 형. 끝나? 아, 그게 끊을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형? 치방? 아, 이 형 봐라. 잘 두네? 그럼 페어 축이 어떻게 되나? 이야, 잘 둔단 말이야.
축으로 잡겠다는 거 아니야, 이 형이. 끼잖아. 잡겠지, 단수로, 축으로. 끼잖아. 아하, 이거 큰일 났는데? 뭔가 한 방이 있는데, 이 형이? 아, 이거 두고. 이게 되나, 이게? 있겠지. 형 있겠지. 아, 잘 두네, 이 형. 응? 잘 둬. 아, 이렇게 잘 두지? 너무 잘 둬, 형. 아무래도. 뭔가 한 방이 있어. 내가 있다고 그랬잖아. 이때니까 한 방. 아, 이 형. 아, 씨. 힘들다. 이런 거 해보나? 이런 거 끼워보고 그러나? 어떻게, 형. 괜찮아요, 형. 괜찮나, 이거? 두지. 괜찮긴 하겠다. 이게 삼삼 지켜야죠, 형. 응? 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형. 여기 좀, 이거라도 집을 찾아야죠. 개가로 가야지, 개가로. 그잖아. 아, 이제 생각 타임이야, 이제? 아니, 시간 많이 남았어? 대단하다, 씨. 이 와중에 또 그냥, 뭐, 대마를 하나 잡으려고 그러나? 근데 날카로워, 수가. 어? 근데 까딱 잘못했으면 다 죽었어, 이거. 어?
야, 그런 수 내가 생각지도 못했어, 진짜. 여기 넓은데, 이거 삼선 들어가나? 그럼 가볍게 그냥 밖에서 이렇게 저기 해. 이거 다 주고. 그것도 좋은 생각이고, 33 쏠쏠하니까 이거 집 안 돼, 잘. 이거 33 내가 잘 들어가야지. 들어갈 거야, 조만간에. 아, 걱정 마, 형. 걱정 말고요. 근데 이거 끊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끊으면 별거 아닌가? 이거 보강해야 되고. 나오고 여기 아, 안 끊어지는구나. 이렇게 두면 어떻게 하는 거야? 단수 치고. 응? 이으면은 여기 두고 이을 때 단수 치고 이을 때 잠시만 생각해놔야 돼. 여기 여기 두고 여기도 분명히 둘 거란 말이지. 그럼 단수 치고 있겠지. 그럼 여기 단수 치고 그럼 여기 있나? 그럼 여기 단수. 아, 여기 이으면 그게 안 되는 거지. 그럼 여기 끊으면은 끊고 끊고 여기 단수 치고 그잖아. 아, 여기부터 해야 되는구나, 단도리를. 그리고 여기 작전을 치라는 거야. 이거 다 위험해, 이거. 내가 보기에는 굉장히 위험해 보여, 형. 뭘 생각하고 있어, 형? 빨리 끝내지. 나는 다 계획이 머릿속에 다 들어와 있어, 형. 이것도 큰일 나, 이거. 잘못하면, 형. 잘못 받으면 이거. 응? 박살나는 수가 있어. 이게 잘못 받으면 큰일 난다니까, 형. 여기서부터 시작할 거야, 나는. 응? 끝장나는 수가 있어, 형. 여기 치고 여기 친 다음에 여기 붙일 거야. 그러면 형은 방법이 없어, 도저히. 응? 만방이야, 만방. 둘 데 없어요, 형? 아, 또 이런 식으로 나가. 아, 뒀구나. 고마워요, 형. 둬야지. 또 뭐 생각해놨어? 뭐 젖히는 거 그런 거 생각해놨나? 아, 잘 생각했어요, 이게. 잘한 거야, 형. 응. 잘한 거라니까요. 이거 뭐 젖히고 그런 건 아니겠죠, 형. 그잖아요, 형.
아, 두고. 나하고. 아, 이거 두고. 아, 그 수가 종수예요, 형? 아, 끊겠지, 여기. 아, 그거 몰랐다, 형. 형, 그건 몰랐다, 형. 아, 이거 끊을 거 아니야, 형. 아, 그건 몰랐다, 형. 잘 도네, 형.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아, 한숨 모자라, 내가. 한숨 모자라. 그런 건 있고. 잘 뒀네. 잘 뒀어요. 그 다음에 비장의 무기 여기, 내가 아까 얘기했죠? 예. 그래, 이 정도 봐줘, 내가. 아, 여기에? 아, 또 이런 게 있어? 잘 둔다니까, 이거 봐. 그냥 훌꾼 아니야, 이 형이. 훌꾼 아니라고. 훌꾼 아니라니까. 내가 보니까, 훌꾼 아니야. 그래, 맞아. 그건 아니었어. 그건 아니었고. 이거라도 살짝, 씨. 거길 젖혔어요, 형? 그거 실합니까? 그거 젖히면 어떡합니까, 형? 그거 젖히면 안 되죠, 형. 내가 보기에. 아이, 거기? 그래, 이제 다, 두 땐 다 뒀잖아요, 형. 그잖아요. 아, 여기 붙일게요, 여기. 아, 다 치고. 아, 그렇게 치는 게 있었어요?
아하, 참나. 그런 게 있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아이, 참. 끊어야지. 다 치고, 형. 그잖아, 형. 아, 거기에? 아, 그 수가 좋은 수예요? 그 수가 좋은 수가 되겠습니까, 형? 아, 안타깝다, 형. 안타까워요. 예, 안타까운 일이고요, 형. 그잖아. 예. 잘 두네, 형. 고마워요. 끝까지 최선을 다해줘갖고. 아, 이거 살겠다고, 형? 살려줘, 그냥? 실합니까, 형? 일로 나오면 어떻게 하나? 아, 그런 수가 있어요? 살려줘. 불쌍하잖아, 형. 최선을 다했는데 말이야. 그잖아, 형. 아, 또 그 수가 있네요. 야, 이게 잘 둔다니까, 이 형이. 뭔가 잘 둬. 응? 잘 두는 게 있어요, 이 형이. 그잖아. 뭔가 잘 둔다니까, 형이. 아, 잘 둬, 잘 둬.
하나,
아유, 잘 둬요, 잘 둬. 맞겠지. 마무리. 여기 이어야지, 형. 이거 크잖아, 이거. 형, 이거 크잖아. 응. 이제 마무리만 하면 돼요, 형. 잘 뒀어, 형. 더 이상 어떻게 잘 둬, 형. 형 실력이. 뭐 이런 게 있어요, 또? 어떻게 나오는 게 있어요? 날카롭다니까, 이 형이 마지막까지. 이게 방심하면 안 돼, 이 형한테는. 아, 이게 단수만 아니었으면, 그죠? 응, 이겼어.